오늘은 내년에 입주를 앞둔 경기도 신도시 소재 신축 아파트 한 곳을 알려드릴 텐데요. 무엇보다 유리 난간 도입으로 채광과 조망을 극대화해 개방감이 뛰어나고 거실에서 바라보는 시야가 막힘이 없어 확 트여 있다는 점, 그리고 서비스 면적을 넓게 뽑아 실평수 사십 평이 나오는 넓은 구조에 일 호선 전철 초역세권 입지, 지티엑스도 가까운 신도시 인프라 단지로 모든 게 다 갖춰진 완벽한 아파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아파트는 경기도 양주 회천 신도시 일원 회천중앙역 로제비앙이고요. 총 일곱 개 동 육백사십이 세대 규모의 팔십사 에이, 팔십사 비, 팔십사 씨 단일 평수의 세 가지 타입으로 이루어진 단지입니다. 신도시답게 도보 삼 분 이내로 초등학교와 유치원, 중학교, 고등학교가 신설될 예정으로 우수한 학군이 갖춰질 단지이고요. 덕계천 수변공원 조망권은 물론 전철역 중심 상권과 수변공원까지 모두 도보로 이용이 가능한 완벽한 입지입니다. 평균적으로 서울 거주자도 서울 직장으로의 이동시간은 사십 분 정도 소요되는 게 현실인 상황에서 앞으로 개통되는 지티엑스-C 노선 덕정역을 이용을 하면 서울 강남권까지 이십 분대로 갈 수가 있는데, 서울이나 경기도 상급지에 높은 집값을 지불하고 거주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정말 막강한 교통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그렇기 때문에 경기 북부에 위치한 파주 신축 아파트 가격이 최초 분양가에서 두 배 상승한 요인이기도 합니다. 저라도 그냥 저렴하게 분양을 받아서 지티엑스 개통이 되는 시점에 추가로 수억을 벌고 양주보다 더 좋은 상급지로 갈아탈 계획을 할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채널 향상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